금강경. 지경공덕분, 경을 지니는 공덕. 수보리, 수보리여. 약유 선남자 선여인, 만약 옳고 바른 남자와 옳고 바른 여인이 있어. 초일분, 아침에. 이항하사 등신보시, 항하 강의 모래와 같은 많은 몸으로 보시를 하고. 중일분, 한낮에. 부이 항하사 등, 또한 항하강의 모래와 같은 신보시, 몸으로 보시하고. 후일분, 저녁에. 여기 항하사 등, 역시 항하강의 모래와 같은 신보시, 몸으로 보시하여. 여시무량, 이와 같이 헤아릴 수 없는 백천만억겁, 백천만억겁 동안 이신보시, 몸으로서 보시했을지라도. 약부유인, 만약 또 어떤 사람이 있어 문차경전, 이 경전을 듣고 신심부력, 믿는 마음을 거슬리지 않는다면 기복승피, 그 복이 저것보다 뛰어나리니. 하황서사, 어찌 하물며 책을 베껴서 수지독송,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위인해설, 남을 위해 풀어 설명해주는 것은 말해서 못하겠는가. 수보리, 수보리여. 이요언지, 요점을 말한다면 시경 유불가사에, 이 경은 가히 생각할 수도 없는 불가사의함이 있고, 불가측량, 양을 저울질 할 수도 없고, 무변공덕, 끝도 없는 공덕이 있느니라. 여래, 여래는 위발대승자설, 대승의 마음을 내는 자를 위해 말했으며, 위발최상승자설, 최상승의 근기를 가진 자를 위해 말했느니라. 약유인, 만약 어떤 사람이 있어 능수지독송, 능히 받아 지니며 읽고 외우며, 광위인설, 널리 남을 위해 설명해준다면, 여래 실지시인, 여래는 이 사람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실견시인, 이 사람의 모든 것을 다 보느니라. 계득성취불가량, 이런 사람은 양을 잴 수도 없고, 불가칭 무유변, 무어라 칭할 수도 없고 그 끝도 없는 불가사의 공덕, 헤아릴 수 없는 불가사의한 공덕을 이루느니라. 여시인 등 이러한 사람들은 즉위하담, 바로 떠맡느니라. 여래, 여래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을 하이고, 왜 그런가 하면 수보리, 수보리여. 약유소법자, 만약에 작은 법을 즐기는 자가 차가견 인견, 내가 있다는 견해에 집착하거나 남이 있다는 견해, 중생견, 중생이 있다는 견해, 수자견, 목숨이 있다는 견해를 가지고 집착하여서는 즉어차경, 이 경을 듣고 불능청수독송, 지녀 듣고 받아 읽고 외울 수 없거나 위인해설, 남을 위해 설명해 줄 수 없기 때문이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제제처처, 어떤 곳이든. 약유차경, 만약 이 경이 있는 곳이면 일체세간 천인, 모든 세상의 천신과 인간들과 아수라 소음공양, 아수라는 마땅히 공양을 올려야 하는 곳이 되느니라. 당지, 마땅히 알아라. 차처 즉위시탑, 이곳은 곧 탑이 되며 개응공경, 모두가 마땅히 공경해야 하느니라. 장례위여, 주위를 돌면서 예를 올리고 이제화향, 모든 꽃과 향으로서 이산기처, 그곳에 흩뿌릴지니라. 능정업장분, 능히 업장을 깨끗이 하다. 부차 수보리, 또한 수보리여. 선남자 선여인, 옳고 바른 남자와 옳고 바른 여인이 수지독송차경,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다가 약위인경천, 만약 남에게 무시당하고 천시당한다면 시인, 이 사람은 선세죄업, 전생의 죄업으로 응타악도, 마땅히 사막도인 지옥, 아귀, 축생에 떨어지게 되어 있었으나 이금세인경천고, 이번 생에 남에게 무시당하고 천시당함으로써 선세죄업, 전생의 죄업이 즉위소멸, 곧 없어지고 당득아뇽다라 삼먁삼보리, 마땅히 최상의 깨달음인 아뇽다라 삼먁삼보리를 얻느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안영과거, 내가 돌이켜 생각해보니 과거 무량아승지겁, 헤아릴 수 없는 아승지겁 전인 어연등불 전득치, 연등부처님을 만나 뵙기 이전에 팔백사천만억, 팔백사천만억 나유타 제불실계, 나유타의 부처님을 한 분도 빼놓지 않고 공양승사, 모두 다 공양 올리고 받들어 모셨는데 무공과자, 그냥 헛되이 지난 적이 없었느니라. 약부유인, 만약 또 어떤 사람이 있어 어후말세, 뒤에 말세에 능수지독송차경, 능히 이 경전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운다면 소득공덕, 그가 공덕을 얻는 바는 어아소 공양제불, 내가 모든 곳에 부처님께 공양을 올린 공덕, 공덕으로는 백분 불급일, 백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며 천만억분 내지 천만억분과 또는 산수비유 소불능급, 숫자나 비유로도 미칠 수 없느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약선남자 선여인, 만약 옳고 바른 남자와 옳고 바른 여인이 어후말세, 뒤에 말세에 유수지 독송차경, 이 경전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운다면 소득공덕, 그 공덕을 얻는 바를 아약 구설자, 내가 만약 다 갖춰 말한다면 혹유인문, 어떤 사람은 그것을 듣고 심즉광란, 마음이 곧 미치고 혼란스러워져 호의불신, 여우처럼 의심이 생겨 믿지 않을 것이다. 수보리, 수보리여. 당지, 마땅히 알아라. 시경이, 이 경의 뜻은 불가사의, 가히 생각할 수 없는 불가사의하며 과보 역불가사의, 이루어지고 얻어지는 인과응보 역시 헤아릴 수 없느니라.
구경무아분, 궁극적인 나란 없다. 이시, 그때에 수보리백불원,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 옳고 바른 남자와 옳고 바른 여인이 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무상정등각을 이루고자 하는 보리심을 낼 때 운하응주, 어떻게 마땅히 머물며 운하항복기심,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아야 합니까? 불고수보리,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 선여인, 옳고 바른 남자와 옳고 바른 여인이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무상정등각을 이루고자 보리심을 내었거든. 당생여시심, 마땅히 이와 같이 마음을 내야 하느니라. 아응멸도 일체중생, 나는 마땅히 모든 중생을 멸도케 하리라 하라. 멸도 일체중생이 모든 중생을 멸도케 하였지만 이무유일중생, 그러나 한 중생도 실멸도자, 실제로는 멸도한 자는 없다 라고 하이고, 왜냐하면 수보리, 수보리여. 약보살, 만약 보살이 유아상, 인상, 아상과 인상이 있고 중생상 수자상, 중생상과 수자상이 있다면 즉비보살, 곧 보살이 아니니라. 소이자하, 외인고하니. 수보리, 수보리여. 실무유법, 참으로 고정된 법이 없다는 걸 알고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무상정등각을 이루고자 하는 보리심을 내어야 하기 때문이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래 어연등불소, 여래가 연등부처님 계신 곳에 있을 때 유법, 어떤 고정된 법이 있어? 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는가? 불야세존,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여아해, 제가 알기로는 불소설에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은 불어 연등불소, 부처님께서 연등부처님의 처소에서 무유법, 고정된 법이 없이 득아뇽다라 삼맥삼보리 무상정등각을 얻으셨나이다. 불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시여시, 그렇다, 그렇다. 수보리, 수보리여. 실무유법 여래, 참으로 고정된 법이 없이 여래는 득아뇽다라 삼맥삼보리 무상정등각을 얻었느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약유법 여래, 만약 고정된 법이 있어서 여래가 득아뇽다라 삼맥삼보리자 무상정등각을 얻었다면 연등불, 연등불께서 즉불 여아수기, 다음과 같은 수기를 나에게 주지 않으셨을 것이다. 여어레세 당득작불. 그대는 미래에 마땅히 부처를 이루어 호 석가모니, 석가모니라 불리리라. 이실무유법, 참으로 고정된 법이 없이 득아뇽다라 삼맥삼보리 무상정등각을 얻었느니라. 시고 그런 고로 연등불, 연등불께서는 여아수기, 나에게 수기하시고 작시연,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여어레세, 그대는 미래에 당득작불, 마땅히 부처를 이루어 호 석가모니, 석가모니라 불리게 되리라. 하이고, 왜냐하면 여래자, 여래라는 것은 즉재법 여의, 곧 모든 법에 여여하다는 뜻이니라. 약유인언, 만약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여래, 여래는 득 아뇽다라 삼맥삼보리 무상정등각을 얻었다라고 한다면 수보리, 수보리여. 실무유법, 참으로 고정된 법이 없이 불득아뇽다라 삼맥삼보리 부처님은 무상정등각을 얻었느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여래소득, 여래가 얻은 아뇽다라 삼맥삼보리 무상정등각은 어시중, 이 가운데에는 무실무허, 참된 것도 없고 허망함도 없느니라. 시고 그러므로 여래설 일체법, 여래는 말씀하시기를 모든 법이 계시불법, 다 부처님의 법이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소언 일체법자, 모든 법이라는 말은 즉비일체법, 곧 모든 법이 아니니라. 시고 명일체법, 그런 고로 이름이 모든 법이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비어인 신장대, 비유하자면 몸이 큰 것과 같으니라. 수보리언, 수보리가 말씀드렸다. 세존, 세존이시여. 여래설인 신장대, 여래께서 설하신 사람의 몸이 크다는 것은 즉위비 대신 곧 몸이 큰 것이 아니고 시명 대신 그 이름이 큰 몸일 뿐입니다. 수보리, 수보리여. 보살 여겨시, 보살 역시 이와 같아야 하나니. 약작시연, 만약 내가 말하기를 아당멸도 무량중생, 만약 내가 마땅히 헤아릴 수 없는 중생을 멸도케 한다. 라면 즉불명보살, 곧 보살이라 이름하지 못할지니. 하이고 왜 그런가 하면 수보리, 수보리여. 실무유법, 참으로 고정된 법은 없느니라. 명위보살, 이름이 보살일 뿐이니라. 시고 그러므로 불설일체법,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법에 무아 무인, 나도 없고 너도 없고 무중생 무수자, 중생도 없고 목숨도 없다고 말했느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약보살 작시연, 만약 보살이 말하기를 아당 장엄불토, 내가 마땅히 부처님의 땅을 아름답게 꾸며 장엄한다면 시불명보살, 이 자는 보살이라 이름 할 수 없느니라. 하이고 왜냐하면 여래설, 여래가 말하는 바 장엄불토자, 부처님의 땅을 아름답게 꾸며 장엄한다는 것은 즉비장엄, 곧 장엄이 아니요. 시명장엄, 그 이름이 장엄일 뿐이다. 라고 말했느니라. 수보리, 수보리여. 약보살, 만약 보살이. 통달무아법자, 나 없는 무아법에 통달한 자라면. 여래설, 여래는 말하노니. 명진시보살, 진실로 이 자를 보살이라 이름 지어 부르리라. 일체동관분, 모든 것을 하나로 보라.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래 유유간부, 여래는 육신의 눈이 있는가? 여시 세존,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유유간, 여래께서는 육신의 눈이 있나이다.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래 유천안부, 여래는 원근과 전후와 상하와 주야를 자재로 볼 수 있는 눈이 있는가? 여시 세존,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 유천안, 여래께서는 원근과 전후와 상하와 주야를 자재로 볼 수 있는 눈이 있나이다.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래 유해안부, 여래는 모든 집착과 차별을 떠나 진리를 밝히 보는 눈이 있는가? 여시 세존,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 유해안, 여래께서는 모든 집착과 차별을 떠나 진리를 밝히 보는 눈이 있나이다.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래 유법안부, 여래는 모든 법을 분명하게 관찰하는 눈이 있는가? 여시 세존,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 유법안, 여래께서는 모든 법을 분명하게 관찰하는 눈이 있나이다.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래 유불안부, 여래는 모든 법의 참모습을 보는 눈이 있는가? 여시 세존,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 유불안, 여래께서는 모든 법의 참모습을 보는 눈이 있나이다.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항하중 소유사, 항하 강의 모래가 있는데 불설 시사부, 여래가 그 모래를 말한 적이 있는가? 여시 세존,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설시사, 여래께서는 그 모래를 말씀하셨나이다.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일 항하중소유사, 하나의 항하 강의 모래가 있는데 유여시등항하, 그만큼의 항하 강이 있고 시제항하, 이 모든 항하 강이 소유사수 불세계, 모래 숫자만큼의 부처님의 세계가 있다면 여시 영위다부, 이것은 얼마나 많겠는가? 심다세존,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불고수보리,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이소국토 중 이같이 국토가 많은 곳에 소유중생, 중생이 있는 바 약간 종심, 그 모든 여러 종류의 마음을 여래실지, 여래는 모두 다 아느니라. 하이고, 왜냐하면 여래 설제심, 여래가 말씀하신 모든 마음은 계위비심, 다 마음이 아니요. 심형위심, 그 이름이 마음이라 부르기 때문이니라. 소이자하, 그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수보리, 수보리여. 과거심 불가득, 과거의 마음은 얻을 수 없으며, 현재심 불가득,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심 불가득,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없기 때문이니라. 법계통화분, 법계를 다 교화한다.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약유인, 만약 어떤 사람이 있어 만 삼천대천세계, 삼천대천세계에 가득한 칠보 이용보시, 칠보를 보시에 쓴다면 시인, 이 사람은 이시인연, 인연으로 득복다부, 이복을 얻음이 많겠는가? 여시 세존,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차인, 이 사람은 이시인연, 이 인연으로 득복 심다, 복을 매우 많이 얻나이다. 수보리, 수보리여. 약 복덕유실, 만약 복덕이 있는 것이라면 여래불설 득복덕다, 여래가 복덕을 많이 얻는다고 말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복덕무고, 본래 복덕이란 없는 고로. 여래설, 여래가 말한 것은 득복덕다, 복덕을 많이 얻는다고 했느니라. 이색이상분, 색도 떠나고 상도 떠나라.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불, 부처님을 가이구족 색신견부, 모두 갖춘 몸이 빛깔로서 볼 수 있는가? 불야세존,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 여래를 불응이 구족색신견, 마땅히 모두 갖춘 몸의 빛깔로서 볼 수 없나이다. 하이고, 왜인가 하면 여래설, 여래께서 설하신 구족색신, 모두 갖춘 여러 가지 몸이란 즉비 구족색신, 곧 모두 갖춘 여러 가지 몸이 아니요. 심형 구족색신, 그 이름이 모두 갖춘 여러 가지 몸입니다. 수보리, 수보리여. 어이운하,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래, 여래를 가이구족 재상견부, 모두 갖춘 모든 상으로서 보는 것이 가능한가? 불야세존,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 여래를 불응이 구족재상견, 마땅히 모두 갖춘 모든 상으로서 볼 수 없나이다. 하이고, 왜냐하면 여래설, 여래께서 말씀하신 재상구족, 모든 상을 모두 갖춘다고 한 것은 즉비구족, 곧 모두 갖춘 것이 아니요. 심형재상구족, 그 이름이 모든 상을 갖춘 것이다. 일뿐입니다.